ISTJ,
아씨, 그거 보여주면 좀 그런데. 아, 일단 알겠어. 보여줄게. 야, 근데 그, 저기, 너 이거 참고한 다음에, 베껴 쓴 다음에 내가 한번 볼게. 아씨, 니 완전 똑같이 베끼면 어떡해. 니랑 나랑 다 날라가잖아.
ISFP,
아, 근데 나 숙제한 거 도서관에 있는데? 이거 비밀번호 알려줄 테니까 그거 알아서 니 가져가.
ESTJ,
내 거 보여달라고? 너 숙제 안 했어? 내일까지야. 이 사람이, 씨, 숙제는 니가 해야지, 니 거는. 무임승차 장난하나, 이 프리 라이더, 씨.
ESFP, ESTP,
야, 내가 했을 것 같아? 내가 너한테 보여달라고 했으면지? 야, 난 그것보다 오늘 지금, 아, 저녁에 소개팅인데 어떤 옷을 입고 나가야 될지 지금 그 걱정이야. 아, 내가 점심에 너무 과식을 해가지고 지금 배가 너무 나왔어. 근데 내 예쁜 옷들이 지금 다 너무 타이트하단 말이야. 그렇다고 내가, 야, 웃다가 삼겹살 나오면 어떡해. 아, 근데 닭곰탕 쓸데없이 맛있었어. 아, 과식.
ENFJ,
뭐, 보여줄게. 야, 근데 그거 저기 뭐지? 용량이 좀 커가지고 이메일로 보내줘야 돼. 너 이메일 주소 알려줘. 아니야, 그, 한 800메가 됐던 것 같은데? 야, 니 동영상 만들 줄 몰라? 이거 하루 만에 어떻게 하려고 그래, 내일까지인데. 아, 야, 야, 그거 저 영상 뭐 만드는 그 프로그램 있거든? 뭐 그런 거 있어. 너 모르지, 아예. 에이씨, 야, 그거 내가 알려줄게. 그거 다운받는 법하고 이런 거 내가 다 알려줄 테니까. 그 무료 버전으로 사용하면 되거든? 무료 버전 다 써도 돼.
ISTP,
응? 어, 그게, 근데 내가 보여줄 수는 있는데, 그 누구한테 그거를 보여줄 정도로, 아니, 그 과제를 내가 다 한 게 아니야. 아, 그러니까 말은 다 했다고 했는데, 이게 좀, 그 뭐 알잖아. 그 짜집기를 해서 넣어놨는데, 이걸 좀, 아무튼 뭐 이렇게 각 좀 해야 돼. 그래서 나도 약간 수정해야 되는데, 수정하면 아마 새벽 3, 4시 될 것 같은데? 어, 아, 그냥, 어차피 그거 베끼느니 너 하는 시간이 더 빨라. 그냥 하는 게 나아.
INFP,
헐. 야, 근데 나 그거 숙제 있잖아. 나 저번 주에 미리 한다고 너한테 전화했을 때. 나 그때 그거 하다가 너무 졸려서 다 못하고 잤어. 아니, 근데 그게 다 숙제 하겠다고 했다가 자느라 못했다고 하는 게 너무 웃기잖아. 그래서 그냥 잘했다고 말만 했지. 나 진짜 못해. 아니야, 나 진짜 거절할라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. 진짜 내 맹세. 나 보여줄까? 아니야, 진짜 집에 가자. 아, 보여줄게.
아, 내가 너 가오상할까봐 그냥 했다고 거짓말한 거야. 안 했는데, 아, 했는데 안 했다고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, 안 했는데 했다고 거짓말한 거야. 아, 진짜 내가 보여줄게.
ENTJ,
숙제를 보여달라고? 에헤, 그건 안 되지. 야, 차라리 내가 숙제를 해줄게. 아니, 야, 이걸 보여주잖아, 내 숙제를. 그럼 내용이나 뭐, 스타일 이런 게 겹치잖아. 차라리 내가 해줄 테니까, 뭐 돈을 줘. 야, 뭐 한 3만 원 줘. 야, 씨. 야, 이거 하는데 3시간 걸리는데 최저시급 계산하고 뭐 이러면 3만 원은 줘야지. 차라리 그냥 편의점 알바를 뛰지. 네 숙제를 내가 왜 해줘.
ISFJ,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무슨 숙제? 아, 그거는 저기 저번 주에 너한테 보내준 것 같은데? 왜? 아, 야, 아, 그 숙제가 이 숙제야. 아니, 내가 보내준 숙제가 이 숙제라고. 다른 숙제가 아니고. 니 지금 뭐랑 착각하고 있나 보네. 아니, 네가 지금 말한 숙제 보내준 거라니까. 글로벌 마케팅이라고 네 입으로 얘기했잖아. 저번 주에 네가 한 얘기. 너, 야, 잠깐만, 너 이메일 안 열어봤지? 아이씨, 진짜 애지간하다, 진짜. 야, 그래도 힘들게 보여줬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, 진짜. 야, 씨. 야, 그럼 빨리 열어봐. 그게 이거야. 아, 잠깐만, 뭐 저번 주에 얘기한 거 도대체 무슨 숙제 얘기한 거야?
INTP,
근데 내가 너를 보여줬어. 예를 들어. 너가 내 거를 참고를 했어. 너랑 나랑 과제가 좀 제출물이 비슷하면 둘 다 손해가 아닐까? 그냥 힘들어도 너가 직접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한 시간이면 끝나?
ESFJ,
아, 나 개소름 돋네, 진짜. 야, 아, 이제 며칠 전에 <laughs> 너가 나한테 숙제 보여달라라는 꿈을 꿨단 말이야. 아니, 진짜 대박 아니야? 아, 진짜 너무 소름 돋아. 나 이제 막 로또 꿈꾸면 나 무조건 사야겠어. 어, 숙제 보여줄게. <laughs> 아이씨, 어, 대박인데?
INFJ,
뭐, 알았어. 근데, 그, 그, 그걸로 학점을 평가하니까, 그, 내가 참고한 자료 같은 것도 같이 좀 공유를 해줄게. 왜냐면, 내 것만 그대로 뺏기면 좀 그러니까, 좀 자료도 같이 보면, 네 자료 보면서 약간 좀 이렇게, 뭔지 알지? 어, 근데 영어로 돼 있긴 한데, 너 영어 잘하니까 이렇게 해서 좀, 약간 진짜 완전 다른 레포트인 것처럼. 어, 좀 그렇게 하면 뭐 상관없지.
ENFP,
어? 그 숙제 벌써 마감이야. 아, 야, 다 마감이야. 너 깜빡했구나. 야, 그거 오늘 낮 12시까지인가 그래. 그거 뭐, 저기 직접 조교쌤한테 찾아가가지고 제출하는 거 말하는 거잖아.
뭔 소리 하는 거야? 그거 저기 그 조교쌤 찾아가서 그냥 아 죄송한데 나 연장 해줄 수 없냐고 물어봐. 보통 낮 12시까지면 뭐 막 퇴근 전까지 뭐 아니면 2, 3시, 4시까지는 좀 연장을 해주더라고. 아, 그 연장 허락 맡으면 내가 보여줄게. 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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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성과 철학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? 성과 사회였지. 아, 씨, 야, 나도 못했다. 나도 못했다. 야, 그거 언제까지 내야 돼?
INTJ,
아, 그거 쉬워. 그 논문 사이트 키스 있잖아. 홈페이지 가가지고 키워드 검색을 한 다음에 키워드 정도는 내가 좀 알려줄 수 있어. 그래서 나오는 논문을 한 세네 개? 많게 다 대여섯 개 다운받아가지고 거기 이제 목차를 쭉 하고 목차를 대충 좀 짜집기를 해서 대충 거기 나와 있는 문장들, 내용들, 단어 같은 거 좀 동의어나 유사어로 다 치환해가지고 만들면은 되게 그럴듯한 레포트가 하나 나와. 그러니까 내 거는 못 보여주겠다는 뜻이야. 근데 어떻게 만드는지는 내가 알려주면 거의 뭐 다 알려준 거지.
ENTP.
아, 근데 내가 보여주는 거는 상관이 없어. 근데 이제 그러니까 너가 내 거를 참고한 게 너무 뺏긴 티가 나면 안 되는 건 그건 기본 전제, 그지? 오케이. 근데 이제 이거를 너가 이제 참고를 했는데 너무 이게 티가 나면 안 되니까 아 이게 네가 티 안 나게 하겠지 어련히. 근데 그래도 혹시 뭐 그러니까 누군가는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네 자의적인 판단으로 이게 아 나는 안 똑같아 했는데 만약에 똑같으면 어떡할 거야. 그러니까 이제 나도 봐야 된다는 거지. 그럼 나도 확인을 해 이거를. 근데 확인을 했는데, 그러니까 확인하는 것도 좀 애매하다 한데 네 숙제를 내가 확인한다는 것도 애매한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? 내가 이렇게 봤어. 근데 이거 너무 뺏긴 거야. 아니 그러니까 너무 뺏겼어. 그래서 아 들어봐. 그래서 뺏겨서 내가 그래서 아 이거 너무 뺏긴 것 같으니까 이 부분을 좀 수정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는데 너가 오케이라고 하면 상관이 없는데 또 물론 이렇게 내가 지시하는 것도 웃기지만 네가 오케이 하면 상관없는데 만약에 네가 거절해. 아닌데? 안 똑같은데? 야, 내가 이럴 거였으면은 차라리 나 혼자 했지. 왜 내가 네 검사 허락받고 이거 고치느니 마니까지 다 해야 돼? 이 시간이 더 걸리지? 이렇게 만약에 나와버리면 이것도 웃기지 않냐? 아니야, 보여주기 싫어서 그러는 건 아니야. 근데 물론 솔직히 수강생만 40명인데 비슷한 레포트가 뭐 나오는 게 그렇게 의심스럽지는 않지. 응. 아, 근데 나는 숙제는 아직 안 했어.